자, 지난주에 계속 이어서 교회가 사단의 음악의 포로가 되었다. 이제 두 번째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미국에서 뉴욕에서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가 팀 켈러의 그 교회인데, 그 팀 켈러는 뭐 사실 이제 가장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꽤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제 젊은 청년들이나 지성인들이 이 팀 켈러에 대해 열광합니다. 전반적으로 팀 켈러는 건전해요. 건전하고 그의 신학은 사실 뭐 참 괜찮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러나 그 교회는 CCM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저는 그게 팀 켈러가 언젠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걸 내가 가만히 보았지만, 나는 거기에 전혀 내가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추구하는 신학과 안 맞는 거는 버리게 돼 있는데, 우리가 추구하는 신학하고 안 맞는 걸 자꾸 <clears throat> 받아들이는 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뉴욕에 있는 젊은이들에게 이런 CCM이나 이런 흔히 얘기해서 현대 기독교 음악을 만약에 교회에서 하지 않을 때 그들은 교회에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온다 그래요. 저는 그걸 왜 그러면 그런 젊은이들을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원하는 현대적인 방식의 음악을 도입해야 된다는 그 팀 켈러의 그 주장은 상당히 조심스러워야 되고 그건 굉장히 좀 위험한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말씀처럼 무엇이든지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 기뻐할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요. 뭐든지. 우리가 뭐든지 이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할 것인지 아닌지를 항상 진지하게 생각해야지, 자꾸 시대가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이러니까, 그것부터 시작하게 되면은 다 바꿔야 돼요. 성경 말씀도 바꿔야 돼요. 성경 말씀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으로 다 바꿔야 되고, 교리도 다 바꿔야 돼요. 사실 교회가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거기에 열광하고 거기 쫓아와요. 그러나 그것은 굉장히 문제가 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결국은 아까 이제 팀 켈러도 내가 얘기했지만은 복음주의를, 정통 복음주의를 추구하면서 음악은 당대 청년들이 좋아하는 그런 음악들을 교회에서 사용하는 게 그게 과연 좋으냐, 그게 과연 합당하냐. 팀 켈러 교회에서 그런 음악들을 딱 빼봤을 때 그러면 거기에 그것 때문에 나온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겠죠. 그럼 그들이 예수님을 쫓은 건지 음악을 쫓은 건지 거기에 대해서는 팀 켈러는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러니까 팀 켈러 자신이 좀 모순이 있어요.
나는 <clears throat> 뭐 많은 팀켈러뿐만 아니라 특히 개혁주의권에서 많은 뭐 청년들이 온다 뭐 그런 교회들 다 보면은 전부 다 현대 CCM, contemporary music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좋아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걸 아니다라고 얘기해 주지는 않고 그들이 좋아하니까 어느 정도 그 문화를 수용해야 된다고 자꾸 그래요. 자칫 전부 다 어떻게 들으면 그게 뱀의 지혜일 수 있어요. 아, 좀 지혜롭게 처신하는 거 있지만, 하지만 그러나 거기에는 교묘한 치명적인 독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음악과 이런 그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는 이런 어떤 CCM이라든가 악기라든가 교회에서 찬양을 하는 그런 연주 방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교회가 좀 더 이걸 좀 잘 뭔가 구별하고 분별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별로 그렇게 어때요? 그냥 넘어가요. 그렇게 심각하게 여기에 이 문제를 파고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이 다른 거는 그래도 조금 여러분 우리가 동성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웬만큼 이 부분은 다 그래도 심각하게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는 편이죠. 다 그래요. 근데 왜 음악에 대해서는 안 그러냐. 음악에 대해서는 그런 그 정도까지 안 가요. 음악은 그냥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한다면 그냥 받아들여라. 악기도 받아들이고 연주 기법도 뭐 그들이 락을 사용하든 뭘 사용하든 받아들여라. 그래서 그들이 좋아한다면 좋은 거다. 전부 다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나는 그걸 반대하는. 그게 아니에요. 왜? 이것은 많은 음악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학자들조차도 분명히 그들조차도 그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악도 역시 뭡니까? 영적인데 아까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죠. 음악도 하나의 메시지예요. 메시지란 말이에요. 여러분 창 들으세요? 창. 우리 전통 흥부가 무슨 무슨 창 있죠? 창. 나는 그 창을 들을 때마다 아주 싫어요. 그냥 내가 싫은 거야. 내 기질적으로 난 싫고 별로 안 좋아. 트롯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그것들은 뭔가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뭔가 전통적인 우리 한국의 전통 고유의 뭔가 무속이라든가 우리 한국 고유의 어떤 문화적인 코드가 거긴 반드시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나는 기독교하고 안 맞으니까 그래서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메시지라고 하는 것만 좀 제대로 인식한다면, 아, 이거 교회에서 그저 아무거나 가사, 거기서 가사 뭐 신앙적인 가사 좀 붙여놓고 거기다 뭐 대충 뭐 리듬 만들어 놓고 그거 두들겨서 음악 부르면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경솔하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경배와 찬양이라든가 이 부분에 있어서 전문 음악 찬양단은 대단히 이 교회 안에 잘못된 메시지를 주는 그런 짓을 하면서 그들이 입으로 뭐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한다, 왕의 메시지를 선포한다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그들이 하는 활동 자체가 복음의 메시지하고는 안 맞는 방식이라는 것을 먼저 그들이 꼭 깨달아야 돼요. 1960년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뭐 신좌파라든가 어떤 사회주의라든가 서구에서 포스트 모던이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랬죠. 그런데 여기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문화적 그 주도자들이 누구냐면은 비틀스 같은 그룹들이에요. 비틀스는 사실 서구 세계에 상당히 인도의 문화를 많이 끌어들인 그 대표적인 문화 주도 세력이 비틀스예요. 비틀스 멤버 중에 한 사람은 아주 인도에 가가지고, 아니 이 멤버들이 전부 다 인도에 가가지고 명상 수행하고 인도의 구루들과 함께 인도의 그 고유의 그 힌두교적인 방식의 그런 종교적 수행을 많이 했어요. 한 사람 완전히 거기 푹 빠져버렸고, 그들로 인해서 서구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 어때요? 그래서 뉴욕의 많은 길거리에 히피들이 누구의 영향을 받았습니까? 인도의 구루의 영향을 받은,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엄연히 이런 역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악이 그냥 음악은 각자 개인의 취향에 맞아서 자기가 즐겨서 듣고 자기가 소화하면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가볍게 얘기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또한 비틀즈 같은 경우는 허무주의를 굉장히 많이 퍼뜨렸어요. 허무주의. 허무주의. 결국 비틀즈는 자기 팬의 한 사람은 총 맞아 죽었죠, 뉴욕에서. 존 레넌. 자기 팬, 자기 광적인 팬한테 총 맞아 죽었어요. 자, 봐요. 우리가 결국은 60년대부터 서구 세계가 기독교를 거부하고 기독교 대신 특히 인도의 힌두교 영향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거기에서 파생된 게 뉴에이지랍니다. 뉴에이지. 응? 그리고 전통적인 종교는 뭐예요? 기독교. 그러니까 기독교는 낡고 전통적인 종교니까 이제는 좀 우리 사회에서 쫓아내고 새로운 종교, 힌두교, 불교, 아시아의 유교, 이걸 받아들이자. 전통적인 질서도 거부하는. 그러니까 허무주의가 이걸 몰고 왔는데 그 허무주의를 몰고 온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철학자들일까요? 아니에요. 철학자들의 영향은 극히 미미하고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특히 비틀스 같은 이 그룹들이 대표적으로 그들의 음악을 들으면서 허무주의를 전파하고 힌두이즘을 전파하고 뉴에이지를 전파하고 반기독교를 전파하고 전통적인 기독교의 그런 것들을 다 서구의 젊은이들 하여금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 버려라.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 신이 하나뿐이겠느냐. 각자 자기 좋아하는 신을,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신을 만나고 싶으면 마약을 해라. 마약을 해라. 그러면 신을 만날 것이다. 그래서 70년대 많은 팝 그룹들이, 멤버들이 마약을 많이 했어요. 그걸 통해서 어때? 그걸 통해서 자기의 그 음악적 영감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살도 많이 하고, 이래도 음악이 그냥 단순한 개인의 메시지라고. 그리고 그런 음악을 표절하고 모방하는 것들 가지고 교회 안에 끌어다가 교회에서 뭐 경배와 찬양, 뭐 All Nations, 뭐 현대 크리스천 뮤직 똑같이 드럼 두들겨 대고 일렉 기타 치고 똑같은 그 방식의 그 악기와 악보 구성 방식을 가지고, 그럼 그 메시지가 뭐냐 이거예요. 그 가사의 메시지가 뭐 예수님 들어가고 보혈 들어가고 뭐 왕 들어가고 그런다고 해서 그 기독교 음악이 될 것 같아요? 전혀 아니에요. 그건 본질을 정말 벗어난 거예요. 찰스 리치라고 하는 학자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세상이 관능적으로 모든 것이 표현이 된다. 의복, 옷 입는 거, 삶의 스타일, 음식, 예술, 도덕, 종교. 이게 다 관능적. 관능적이라는 게 뭐예요? 정욕적이라는 거예요. 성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한 것에 음악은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한다. 이 찰스 리치가 그의 논문에서 그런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단순히 개인이 뭐 흥얼흥얼거리고 부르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악이 이 세상의 인간의 모든 삶의 문화의 관능적인 요소를 어때요? 쏟아 부었다는 얘기예요. 만드는데 지대한 아주 막대한 영향을 줬다고 그렇게 주장하잖아요. 세속학자도. 그래서 음악을 관능적으로 사용하는 기법이 오늘날 대중음악 속에 리듬, 악기, 연주, 기법, 가사들에 가득 찬 것을 알아야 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지금 우리 개신교회 내에서 사용하는 이런 찬양들 보십시오. 전부 똑같아요. 다 모방하고 표절한 거예요. 전부 다 모방하고 표절해가지고 같은 형식의 그것을 가지고 거기다 살짝 기독교적인 양념을 쳐서 사람들에게, 청년들에게 교회 안에서 쏟아붓잖아요. 그럼 교회에 뭐가 퍼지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죠. 왜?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한 거 아니에요. 근데 교회 안에서 타락한 관능적인 바이러스가 퍼지는 것을 교회는 전혀 전혀 아예 전혀. 내가 이렇게 지난주에 강의, 이번 주 강의에도 이거 반대, 다 반대, 다 아니래. 아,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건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래. 그거는 목사님의 신학적인 취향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 같은 말이 안 통해요. 정말 말이 안 통해요. 본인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말하는 게 편견이에요. 편견. 편견. 좀 더 넓게 포용력을 가지고 보라. 이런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좀 보라는 거예요. 그게 과연 하나님의 역사인지 마귀의 역사인지는 열매를 보면 알잖아요. 열매를 보면. 파블로 가잘스는 록 음악은 소리에 독을 넣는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현대 음악은 록이 기본이에요. 예. 락이 기본이란 말이에요. BTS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걸그룹이든 트롯이든 간에 락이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근데 몸이 거기에 그것은 소리에 독을 넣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소리나 음향에 그것이 메시지를 주고 그것이 좋은 것일 수 있고 나쁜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아예 이거를 전제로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한 시간 내내 락 음악을 듣는 거하고 한 시간 내내 바흐의 음악을 듣는 거하고 어떤 그것을 듣는 이 사람에게 어떤 정신과 어떤 아까 얘기했죠. 어떤 그 사람에게 어떤 가치관, 세계관, 그 사람이 옷 입는 거, 생각, 어떤 걸 해주냐 이거예요. 난 이거 한번 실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학자들은 실험을 해 사실. 한 시간 동안 바흐의 음악을 듣는 사람하고 한 시간 동안 비틀스의 음악이나 아니면 뭐 BTS든 음악을 듣는 사람은 한번 실험을 해보란 말이에요. 장기간을. 학교에서 하루에 30분만이라도 아이들에게 이 고전 클래식을 틀어준다면 아이들이 정서가 상당히 누그러져요. 정서적 안정이 돼요. 아이들이 요즘 아이들이 그 감정 기복이 심하잖아요. 그걸 다독여 줄 수가 있어요. 뭐 찬송가를 해주면 더 좋겠지만은 뭐 일반 공립 학교에서 찬송가를 틀어줄 리는 없겠지만은 고전 클래식을 틀어주면 아이들이 훨씬 정서적으로 어때요? 안정이 돼요. 근데 한 시간 내내 아이들한테 BTS 음악을 틀어줘봐요. 걔들이 어때? 우울증 걸려요. 우울증 걸립니다. 나는 BTS 음악을 내가 가만히 들어보면은 나는 그 음악을 도저히, 도저히 그 음악에 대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관점은 이 음악은 애들한테 지독하게 이 정신적으로 반드시 문제를 일으킬 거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틀림없어요. 그 가사 내용도 그렇지만 그들의 그 음악 구성 자체가 상당히 거부감이 아주 강해요, 난. 근데 그 음악에 열광하잖아요. 전 세계에 있는 젊은 애들이. 참 이게 문제.
자, <clears throat> 닐 포스트먼 알죠? 닐 포스트먼의 그 유명한 죽도록 즐기기 책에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음악이 애매모호하고 중립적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그건 단순 무식한 소리다. 아예 대놓고 얘기했어요. 닐 포스트먼이 음악은 중립적인 것이다. 쉽게 얘기하면 음악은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음악 자체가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 그게 무식한 얘기다. 무식한 소리다. 무식한 소리다. 근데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아. 나는 교회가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제발 좀 이제 음악에 대해서 좀 정신을 제발 차려야 되는데 내가 볼 때 가장 힘든 게 이게 아닌가 싶어요. 방언하고 음악. 이 두 가지를 교회에서 몰아내기가 내가 볼 때는 사도 바울이 와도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바울이 와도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예요. 정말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요. CCM 음악가들이 자신들의 거룩한 동기와 목적을 주장하지만 독약은 그 어떤 동기와 목적이라도 독약은 독약이지 동기와 목적이 좋다고 해서 독약이 보약이 될 수는 없어요. 마찬가지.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지금 하고 있는 CCM이라든가 현대 기독교 이런 기독교 음악은 어떤 형태로든지 아무리 좋은 목적, 선한 목적, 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니 복음을 아무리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것은 독약이다. 그러니까 빨리 교회 안에서 이 CCM이나 이런 현대 음악을 빨리 몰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빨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젊은 그 크리스찬들이 그걸 빨리 차단해야 돼요. 자기 삶에서. 그래야 그들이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온전해지지. 안 그러면은 너무나 많은 해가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기의 영적인 면에 해를 주고, 그게 결국은 아까 찰스 리치가 얘기한 것처럼 이 세상의 관능적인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교회 안에 파고듭니다. 이거는 이러한 증거는 무수하게 많아요. 무수하게 많아요. 그래서 나는 찬양단 하는 집단들은 난 절대 걔들은 나는 정상적으로 안 봐요. 걔들은 문제가 커요. 분명히 있어. 없는 척할 뿐이지 있단 말이에요. CCM 음악가들이 약간의 기독교적인 냄새를 흉내낼 뿐이지 결코 인간의 본질적인 것들을 음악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는 못한다. 이거를 좀 명확하게 우리가 지적을 해야 돼요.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실존주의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실제와 사실을 자꾸 분리시켜 교묘하게 속이는 거예요. 교묘하게. 실제와 사실을 자꾸 교묘하게 분리를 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실제를 보지 못하고 그래서 표면적인 것만 보고, 아까 얘기했죠. CCM 사역자들이 우리가 하는 것은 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을 위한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그게 실존주의의 영향을 받아서요. 그들이 실존주의 철학을 안 배웠어도 책 한 권 안 읽었어도 이미 벌써 거기에 입각해서 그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그거를 마치 지혜로운 것이냐 받아들이고, 지혜로운 것이냐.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인간이 <clears throat> 사람이 음악의 리듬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육체입니다. 육체랍니다. 예. 사회학자 프리츠가 록과 성적 해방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 뭐라고 했냐면, 음악에 있어서 육체의 정욕의 욕구를 나타내는 것은 음악 자체의 형태와 관계있는데 록 비트는 직접적인 육체의 반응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프리츠의 견해로는 인간이 음악으로 인해서 음악은 단순히 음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몸으로 표현되는데, 몸으로 표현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락 음악 같은 경우는 그 비트나 이런 걸 볼 때 우리 몸에 가장 반응을 나게 하는데 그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면 성적 반응을 나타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록 페스티벌에 가보면 마약, 성, 이게 얼마나 난잡해. 그 자체에서 난잡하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러느냐? 바로 그 음악이 그 메시지를 몸에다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시편 찬송가나 이런 전통적인 찬송가를 부르는 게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그게, 아, 교회는 영적인 것이니까 그냥 영적인 것은 아니에요. 몸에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CCM 많이 한 교회들이 왜 많이 보면 많은 청년들이 성적으로 많이 문제가 있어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러느냐? CCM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몰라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laughs> 이게 내가 꾸며낸 얘기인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이건 학자들이, 그 세속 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왜 우리가 뭐 지루하다, 재미가 없다, 그냥 뭐 리듬이 느리다 이런 소리 할 게 아니에요. 왜? 거기서 그 말 자체가 뭔가 그들의 몸이 이 찬송을 통해서는 뭔가 재미가 없거든. 반응이 좀 시원치 않으니까 벌써 그 말 자체가 그 증거를 하는 음악은 그냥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뭔가 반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이 전통 찬송가 또 이런 시편 찬송가를 왜 불러야 되느냐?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영적인 것이라는 게 그냥 영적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반드시 우리 몸에, 우리 삶에 뭐가 표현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냥 교회에서 맨날 그냥 뚜닥거리면서 드럼 치고 막 그런 시간을 주일날 보냈어요. 그럼 한 주가 어떻게 가요? 한 주가 과연 어떻게 했냐 이거 생각을 해봐. 안 봐도 뻔해요. 나는 청년부 사역을 내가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요. 나도.
엉망, 엉망, 엉망. 설령 설교가 올바로 해도 안 돼요. 설교가 아무리 정통이라도 음악이 다 버려놓는 거예요. 음악이. 그래서 내가 왜 자꾸 청교도 개혁주의 하는 교회들이 CCM 하는 걸 내가 안 된다고 자꾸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그들이 설령 교리적으로 바른 걸 얘기해도 음악이 다 버려놓는다니까. 음악이. 밥을 잘 져놨어요. 근데 거기다가 똥을 싸놓는 거예요. 그 밥을 먹을 수 있겠어요? 그 원리예요. 그 원리. 근데 대부분의 복음주의 교회들은 설교도 개떡 같은 설교인데 거기다가 음악으로 독을 쳐주니 그건 배나 더 죽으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음악에 대한 선택은 정말 신중해야 돼요. 정말 신중해야지. 아, 요즘 유행하는 거래. 아, 요즘 젊은 애들이 좋아한대. 아, 요즘 이런 거 안 하면 애들이 싫어해. 안 와. 여자애들이 싫어해. 여자애들은 감성적인 걸 좋아하는데 맨날 이렇게 시편 찬송, 전통 찬송가 부르면 여기가 무슨 양로원이야. 이런 반응을 해요. 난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내가 너무 참? 응? 칼 시숄의 그 음악의 심리학에서는 모든 생물은 리듬을 인식한다 그랬어요. 자, 음악에도 여러 그 연구 분야가 있어요. 음악 심리학, 음악 철학, 음악 사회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한결같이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사람을 음악으로 통제할 수 있다 그랬어요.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고 풀어지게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음악으로 그 사람의 감정을 우울하게도 만들 수 있고 감정을 up down하게도 만들 수 있고, 우리가 이거는 뭐 상식, 이건 뭐 당연히 이해할게. 우리가 어떤 음악을 딱 선별해가지고 우울한 음악, 밝고 경쾌한 음악, 종교적인 장중함을 주는 음악, 뭐 밝고 이런 트롯이나 딱 음악을 가지고 한번 사람들에게 음악을 들려줬을 때 그 음악은 그 사람에게 내면의 감정과 생각과 이런 스타일을 형성을 시킵니다. 형성을 시켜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현대 악기들은 특히 악기의 문제를 좀 짚고 넘어갈게요. 이건 좀 더 다음 주에 더 많이 할 텐데, 악기는 인간에게 아까 얘기했죠. 성적인 욕구, 욕망, 야만적 욕구, 감정적 호소로 일으켜요. 그래서 인간의 감각, 몸과 정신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럽에 왜 그렇게 강한 비트 있는 음악으로 조명과 함께 왜 이렇게 때려댑니까? 그렇게 해야 남녀 젊은 애들이 그 음악을 듣고 자신의 몸과 감정과 생각이 무너져서 그들이 원하는 육신의 정욕이 마음껏 발산이 될. 여러분 클럽에 가가지고 시편 그걸 틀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마 기분이 확 깰 거예요. 클럽에다 가가지고 전통 찬송가, 응? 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거 한번. 어? 근데 나 같은 죄인 살리신도 강한 록 비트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똑같아요. 그러면은 클럽에 있는 일반 팝하고 똑같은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전통 찬송가에다 대고 거기다 대고, 전통 찬송가를 나는 클래식 악기로 연구하는 건 좋지만, 그러나 전통 찬송가를 드럼이나 일렉 기타나 베이스, 특히 베이스 같은 건 굉장히 위험한 악기예요. 베이스는 특히 여자들이 특히 조심해야 돼요. 베이스 같은 경우. 베이스 음악 자체가 여성들의 굉장히 육신의 정욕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이게 록 베이스 연주자가 진짜 얘기한 거예요. 직접 연주자, 이게 세계적인 연주자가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그 찬송가도 그런 전통 찬송가도 막 드럼으로 기타로 한 건 내가 안 듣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안 맞아요. 가사가 좋고 전통 찬송가지만 리듬이나 악기 자체가 완전히 우리에게 뭐예요? 육신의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정 음악을 하고 싶다면은 내가 가장 추천하는 건 성가곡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시편 찬송가, 전통 찬송가를 클래식으로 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드럼, 일렉 기타, 전자악기가 들어오는 순간 벌써 그 순간부터 아까 얘기했지만 사람의 감정을 통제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가사, 아무리 좋은 전통 찬송가라도 결국 더럽혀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지금 꾸며낸 소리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학자들이 얘기하는 걸 그냥 내가 가장 쉽게 그냥 싹 풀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교회가 지금 문제가 많이 생기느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악이에요, 음악. 내가 한 10여 년 전인가? 뭐 20, 우리 때도 그렇지. 이 채플에 가면은 그냥 애들이 막 드럼 치고 그냥 막 광적으로 막 그냥. 난 그거 보면서 아유, 쟤네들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고 교리를 가르칠 수 있겠는가. 그런 애들이 교회에 배출돼가지고 목사가 되고 강도사가 됐어요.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보는 대로 개판이 된 거예요. 응? 제발 교회 안에서의 음악을 혹 우리 교회에서조차도 우리 교회 뭐 이렇게 꼭 시편 찬송가나 전통 찬송가 좀 더 우리도 좀 복음성가도 하고 CCM도 하고 그러지, 혹 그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안 됩니다. 그거는 교회 안에다가 독약을 풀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면서 아까 얘기했죠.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건지 정결한 건지 분별해야 되는데 유독 음악은 거기서 싹 빼버려요. 빼버려요. 왜? 음악은 이게 너무나 교회 안에 있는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이거를 다루기 시작하면 싫어하니까. 아, 우리는 이런 음악 안 하면 우리 교회 나갈래요. 난 이 교회 안 다닐 거예요. 난 저기 경배와 찬양, 목요 금요 경배와 찬양팀 하는 저 교회 갈 거예요. 이래요. 이게 얼마나 문제가 있는 건지 아시죠? 교회가 사단의 음악의 포로가 되었다는 건 명백한 사실이야. 여기에 대해서 더 계속 앞으로 이제 다루겠습니다. 어쨌든 음악은 어떤 식으로든지 인간의 감정을 조종한다는 거. 두 번째 오늘 명제를 잘 기억합니다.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가 이런 음악에 대해서 좀 더 우리 스스로도 그렇지만 많은 교회들에게 올바른 것들을 제시하고 또 대안을 제시해서 제발 좀 교회들이 세상에 더러운 음악 갖다 버리고 거룩하고 전통적인 우리 믿음의 참 윗세대들이 했던 것을 다시 찾도록 도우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